벌이가 넉넉하진 않았어도 가족들을 건사하며 지낸
잘 봤습니다. 보고 어땠냐고? 씁쓸하지. 그냥 얘 답이 없는 거잖아. 그들이 쉬고 싶어서 쉰 건 아닐 거 아니야. 나 이거 또 붙이네 이거. 그들이 이렇게 쉬고 싶어서 그 청년 M, 보통 내가 보기에는 엠지 세대들일 것 같은데 그렇겠지. 팔십 년대부터 구십구 년도까지가 엠지 세대라고 하더라고. 그렇게 보면 나도 엠지 세대니 이해를 하지. 그러니까 그냥 쉬진 않았어. 내가 보기에는 그냥 쉰 게 아니라 조건들을 봤어. 봤는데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야. 왜냐면은 요즘에 이제 우리 부모님 세대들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이 좀 가난했잖아. 그래서 먹고 사는데 되게 바빴다면은 일단은 우리 부모님들은 자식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돈에 되게 매달렸었던 것 같아. 항상 돈 돈 돈 거렸고 우리 부모님도 진짜 엄청 돈 돈 거려. 그러니까 이 우리랑은 가치관이 달라. 그냥 돈이야. 무조건 뭐든 돈이야. 이제 좋은 대학을 가고 하면은 당연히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 때문에 우리들을 그렇게 해가지고 공부를 시켜서 대학을 보낸 거야. 우리도 이제 잘 먹고 잘 살고 편한 일 하시, 하라고 우리 보고 이제 그렇게 했는데 우리가 막상 대학에 사 년 다녀. 근데 뭐 이 년 휴학한다고 쳐. 어떤 사람들은 길게는 뭐 한 사 년도 휴학하겠지. 뭐 남자들 같은 경우는 군 휴학 이 년에 뭐 어학연수를 갔다 올 수도 있고 뭐 그냥 쉴 수도 있고 해서 최대 사 년을 쉴 수 있잖아. 뭐 이래저래 해가지고 이제 하면은 이제 학비 한 학기에 지금 한 오백만 원 정도일 텐데 그렇게 해가지고 사 년을 다녔다 쳐봐. 그러면은 간단하게 계산해도 오백에 사 년이면 쓰고 먹는 돈, 기숙사, 뭐 생활비, 숙소 이런 거 생각하면은 그렇게 하고 첫 월급을 받으려고 직장을 들어갔는데 예를 들어가지고 괜찮은 중소기업을 들어갔어. 얼마 받을 것 같아? 근데 요즘에는 잘 모르겠어. 어, 내가 취업할 때는 백삼십만 원 줬어. 아, 진짜 놀랬어 나는. 백삼십만 원을 받고 계산이 나오는 거야, 계산이. 그러다 보니까 중소기업은 가기가 힘든 거고 대기업은 가야겠는데 대기업은 뭐 경쟁이지, 경쟁. 거기는 들어가기 힘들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지 않나. 왜 그냥 쉬냐고? 근데 내가 보기에는 이거 그냥 쉰 사람은 없어. 그러니까 내가 본 이 다큐멘터리 이거는 취업을 했다가 그만두신 거야, 다들. 보니까 취업을 했다 그만뒀는데 난 왜 그런지는 알지. 나도 그랬으니까. 막말로 내가 졸업했을 때 스물아홉이었어. 나는 그나마 국립대를 나와가지고 학비가 좀 저렴했어. 그런데도 나, 나도 집안이 가난해가지고 학비를 내가 벌어가지고 다 내가 냈단 말이야. 그리고 모자른 거는 학자금 대출을 받았어. 졸업하니까 학자금 대출이 한 이천 정도 남았었던 것 같아. 어. 그러고 이제 취업을 하려니까 아, 도무지 취업을 어디에 해야 될지 모르겠는, 앞이 막막해 진짜로. 근데 나는 그때 이제 교환학생으로 해가지고 일본에서 건축 공부도 하고 오고 하다 보니까 나는 조금 그때는 현실적인 것보다 조금 내가 하고 싶은 일, 그러니까 건축가에 대한 로망이 있다 보니까 일본 회사와 교류를 하는 회사에 들어가 가지고 이제 공간 디자인 업무를 해가지고 일본어도 막 쓰고 그랬거든. 근데 월급이 백삼십만 원인가 그랬어. 난 심지어 퇴직할 때 퇴직금도 못, 가, 못 받고 나왔어. 퇴직금을 <laughs> 안 주려고. 아 진짜. 어쨌든 그 월급을 받았을 때 처음 드는 생각이, 월세가 그때 한 오십만 원 정도? 삼십, 사십만 원인가 됐는데 월세 내고 뭐 학자금 대출 갚고, 그리고 내가 그 외에도 친구들한테 빚도 있었어. 내가 이제 뭘, 그러니까 뭐 생활비라든지 학자금이라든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부족한 것들이 있었고 아르바이트를 해도 부족해. 그러다 보니까 그걸로 인해서 내가 막 백만 원 이렇게 막 뭐 한 세네 명의 친구한테 백만 원씩 빌린 적이 있어가지고 막 이런 거 갚을 생각하니까 이거는 도저히 감이 안 오는 거야. 이 백삼십만 원을 받아서 이걸 어떻게 갚지? 계산이 안 나와. 그래가지고 거기 일 년 다녔어. 일 년 다녔는데 퇴직금 못 받고 나왔지. 이제 그러다가 나도 이제 대기업으로 눈을 돌린 거야. 일 년 다시 준비해보자 해서 이제 나는 좀 빨리 했어. 나는 육 개월 만에 취업이 됐는데 다시. 근데 거기는 확실히 중소기업보다 대기업이 꼰대 문화가 장난이 아니야. 업계마다 다른데 나는 이제 건설이다 보니까 진짜 개꼰대들 다 모여있어. 이제 세상 꼰대들 다 모아놨어 여기. 와 진짜 막 이런, 와, 너는 이제 황당했다니까. 그 나보 내가 이제 나이가 그때는 서른 살에 이제 스물아홉 살에 중소기업 다니다가 서른 살에 다시 대기업을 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나보다 어린 애들이 많았어. 와 나보다 어린 애들인데 뭐 진짜 꼰대짓이 오십 대 부장님이야. 진짜 그 내리내리 다 배운다고. 나 진짜 그때 별소리를 다 듣고 내가 이제 그렇게 다니다가, 나 같은 경우는 오래 다녔지. 나 같은 경우는 팔 년? 근데 나는 그 왜 이 다큐멘터리에 나오시는 젊은 청년들 그 외에 칠십만을 이해하는 게 그 개꼰대 문화에서 진짜 버틸 수가 없는 거야. 나 같은 경우는 그때 육 개월을 철야를 했는데 새벽 네 시, 다섯 시에 끝나가지고 아침 여덟 시에 출근해요. 그거를 계속 하는데 토요일도 출근을 하래. 그러니까 미치는 거지. 아 근데 진짜로 안 끝날 것 같은 거야. 이, 이게 어느 정도였냐면은 절망스러운 거야. 업무가 안 끝나. 이걸 언제까지 해야 될지 모르겠어. 진짜 그때는 너무 힘든 거야. 근데 나, 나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거지. 학자금 대출이라는 빚이 있고 하다 보니까 그만둘 수가 없는 거지. 아 이거를 어떻게 해서든 내 손에서 갚아야겠다. 진짜 너무너무 싫고 하니까. 나 같은 경우는 그래서 조금 진짜 이 악 물고 좀 버텼던 성격인 거고, 이렇게 일, 이 년 다니시다 나오신 분들은 그 마음도 알아. 막 여기가 꽉 막혀. 진짜 뭐가 꽉 막은 듯한 그 이 심장을 꽉 막은 듯한 기분이야. 그게 나중에 병이 되거든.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이제 그만두시고 다른 걸 해봐야겠다 해서 이제 나오신 거지. 근데 이제 그게 뭐 잘 된 분들도 솔직히 말해서 있을걸. 어, 잘, 잘 된 분들도 있어. 근데 이 다큐멘터리에서는 지금 조금 약간 안 된 분들이 나와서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거지 않을까. 근데 마음을 나는 충분히 이해하지. 내가 당한 부당한 거? 글쎄. 아 그거 있어. 그거. 그 뭐라 그러지? 그걸 슬랙스? 그러니까 좀 약간 발목까지 오는 바지를 입고 이제 발목 양말을 신잖아. 그렇게 해가지고 발목을 노출시키는 세미 정장식으로 나는 그렇게 입고 다녔거든. 왜냐면 나는 키가 좀 작은 편이고 패션 같은 걸 좋아했어. 지금은 내가 이제 옷을 거의 일 년째 안 사고 있지만 회사 다닐 때는 이쁘게 하고 다녔거든. 나는 약간 그런 거야. 그러니까 내가 늙더라도 막 배 나온 아저씨처럼 늙고 싶진 않은 거야. 꾸미면은 젊어 보이고 멋있어 보여. 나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해. 그 회사에 있는 사람들은 배 나오고 그냥 꾸미지도 않고 그냥 흰색, 흰색 셔츠에 안에 와, 그 메리야스 보이고 뭐 그냥 막 그렇 다 똑같아. 그냥 그 뭐라 그럴까, 그냥 이렇게 자판기에 나온, 예를 들어서 코카콜라를 자판기에서 뽑았어. 생수를 뽑았어. <laughs> 생수를 이렇게 툭툭툭 나오면 똑같은 거 나오잖아. 그러니까 똑같은 사람들이 다 거기 다 있어. 내 입장에서는 <laughs> 처음에 너무 웃긴 거야. 그냥 왜 저렇게 다 똑같은 옷을 입고 다니지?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이제 발목 양말에 나는 좀 멋있게 그렇게 입고 다녔는데 어떤 사람이 어, 과장인가 부장인가 와가지고 나한테 그랬었어. 발목 양말을 신지 말라는 위에서 지시가 떨어졌대. 그래서 내가 너무 궁금한 거야. 왜요? 그랬어. 보기 안 좋다고. 어 그리고 막 뭐 이런 식으로 이유를 대. 막 그냥 그러니까 그 있잖아, 말도 안 되는 이유 있잖아. 그걸 막 대. 그래가지고 아니 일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랬어. 그 그때 당시에는 내가 진짜 찐 엠지였지. 그러니까 회사에서도 내 별명이 뭐였냐면은 내가 홍씨야. 내 별명 홍싸가지였거든. 그러니까 인사 안 하는 싸가지. 나 인사했는데. 그래서 내가 그러니까 싸가지였어 별명. 내가 그랬거든. 나는 그냥 솔직히 할 말은 했거든. 그러니까 아니 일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일하는데 영향이 없는데 왜 옷을 그렇게 입고 다녀야 돼요? 아니면은 옷을 사는데 돈을 주시나요? 그러면은 똑같이 입고 출근하겠습니다 라고 하니까 말을 안 해. 어, 포기한 거야 그냥. 이 새끼 안 되겠다. 어, 이 새끼 그냥 냅둬야겠다 해가지고 포기를 한 거지. 뭐 그런 그런 부당한 거? 어, 그런 게 있었지. 해결 방안이 있겠어 이런 게? 뭐 내가 뭐라고 해결을 해. 이런, 이런 거는 이제 높으신 정치인들, 우리가 투표로 뽑아들인 정치인분들, 유명하신 교수님들이 해결을 하는 거지. 근데 나는 너무 좀 안타까운 게 내가 이제 저 이제 엠지, 엠지라고 해, 어, 해야 되나? 가장 일을 열심히 할 때고 가장 일을 잘할 때야 내 나이가. 근데 나도 결국엔 나왔잖아. 왜 나왔겠어? 첫 회사나 두 번째 회사 들어갔을 때 똑같이 느꼈던 게 뭐였냐면은 대학교 다닐 때는 희망과 막 이런 걸로 가득 차 있었거든. 희망과 꿈으로 되게 가득 차 있었는데 막상 취업을 해보니까 그런 거야. 나는 나이키 공장 십육 번 라인에 뭐 깔창 붙이고 그런 컨베이어 벨트의 라인의 그런 작은 나사 중에 하나인 건 거야. 내가 너무 허탈하더라고. 내가 결국에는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꿈을 꾸고 이렇게 살아왔는데 내가 그러니까 대단한 사람이 되겠다라는 건 아니었거든. 근데 그냥 이 컨베이어 벨트의 그냥 작은 나사 중 하나라고 생각했을 때 내가 너무 비참하고 불쌍하다고 그래야 되나. 근데 나는 어렸을 때부터 그런 게 있었거든. 대학교 다닐 때부터 되게 힘들게 대학을 다니고 했지만 꿈들이 있었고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 하나님께서 나를 이, 이 자리로 이 세상으로 날 보내신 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느끼고 공기도 느끼고 자연도 느끼고 이런 모든 것을 느끼라고 보내주셨을 텐데, 내가 여기 사무실에 앉아가지고 모니터 보면서 마우스로 설계하고 이런 것들이 좀 이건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오늘 다큐 본 것처럼 많은 분들이 그렇게 나오지 않았을까, 나랑 비슷한 생각을 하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근데 결국에는 그런 것 같아. 우리나라 구조가 어쩔 수 없이 옛날부터 그렇게 만들어져서 대기업을 살리는 구조잖아. 대마불사. 그러니까 대기업이 지탱하는 나라 구조이기 때문에 대기업이 되게 잘해서 경영을 잘하고 나라에 이제 이바지하며 그리고 어 중소기업과 상생을 합니다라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한다면은 중소기업이 그렇게 해서 올라와주고 하면은 좋은 일자리가 나는 많이 만들어질 것 같거든. 내 생각이야. 이건 되게 어려운 문제겠지. 우리나라에 좋은 중, 중소기업이 없어. 대기업도 그렇게 쥐어짜는데 중소기업은 더 그래. 더 심해. 더 열악해. 근데 그거를 이해를 해, 나는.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구조라는 거를 이해를 하기 때문에 별말을 못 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다들 대기업을 들어가려고들 하는 거지. 어, 근데 다 대기업은 들어갈 수 없어. 누군가는 낙오야. 어, 경쟁 사회이기 때문에 여기 누군, 누군가는 낙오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런 게 너무 슬픈 거지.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들려면 내가 보기에는 좋은 중소기업, 강소기업들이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없는 거에 대해서 좀 아쉬운 거지. 에휴, 뭐 어쩌겠어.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할 말은 우리 청년분들 조금 힘들더라도 열심히 힘내셨으면 좋겠다. 뭐 어쩌겠습니까. 저도 되게 힘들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 열심히 버텨봅시다. 그럼 끝!